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독삼사 중에 가성비 정말 좋은 중형 수입 세단 아우디 A6 차량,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아우디 A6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인 만큼 열선 시트만 있는 차량들과는 달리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16년형 이후 모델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는데, 자, 전기형은 앞에 HID가 들어가지만 이 16년 이후 모델부터는 앞에 LED 헤드램프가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도 테일 램프가 turn signal 기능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통풍 시트와 많은 옵션이 있는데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1등 중고차에서 2150만 원에 판매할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2018년 12월 등록에 이 모델 A6 제일 마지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로수 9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뒤 휀다에 단순 판금 하나 있지만 주행에 지장을 주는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자, 제가 데이라이트 작동을 시켜놨습니다. 자, 광량 우수하게 나오고요. 전기형 모델과는 비교 불가인 조금 더 신형스러운 디자인으로 변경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아우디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는 다각형의 큼지막한 그릴 보여주고 있고요. 크롬 쪽에도 물때 자국 보이지 않으면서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입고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광 상태마저도 정말 양호한데 바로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19인치 휠로서 내짝 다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 앞뒤로 잔유량은 40%에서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와 안테나, 루프 깔끔한 상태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부터 도어 캐치 쪽에 편리한 기능인 컴포트 액세스 기능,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하는 편리한 잠금 장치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면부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조명이 비춰져서 측면부에 아름다운 굴곡들까지 돋보여주고 있는데, 자, 밋밋하지 않은 디자인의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제가 turn signal 작동을 시켜놨고요. 16년형 이후 모델부터 이렇게 turn signal이 작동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일 램프 또한 면발광으로 지금 광량 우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등 깔끔한 컨디션에, 자, 이 차량 디젤이 아닌 가솔린 차량이죠. 복합 연비도 11에서 12 정도 나와주기 때문에 연비 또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크롬 색상의 머플러 팁까지 두 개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까이에서 비춰드리면은 안쪽 보시는 것처럼 여분의 브레이크 패드 전차주분께서 따로 구비를 해놓으셨고요. 깔끔한 내장재부터 공간성까지 좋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아우디 A6 마지막 모델의 18년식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자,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착색감까지도 좋고요. 관리 상태마저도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앞좌석 쪽으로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도 앞좌석 전체 열선 시트와 통풍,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좌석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고요. 버튼 시동은 자, 이쪽 기어 노브 오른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시동을 걸게 되면은 이 가운데 모니터가 올라오는 MMI 기능이 작동합니다. 자, 이 MMI 기능 고질병이 많은데, 자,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들어가고요. 부드럽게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고장나면 100만원 정도 넘게 나오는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98,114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자, RPM 떨림 현상, 경고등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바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쪽 부분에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가죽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이고 곳곳에 크롬 몰딩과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세련됨까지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핸들 열선 당연히 있고요. 양쪽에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그 뒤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부터 좌측 하단으로는 자, 보시는 것처럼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까지 위치해 있고요. 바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가운데 모니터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리면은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움직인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 CD 플레이어부터 오토 스탑과 주차감지 센서, 그 아래로 통풍 시트 프리미엄 등급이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작동 버튼들부터 그 아래로는 재배터리함과 시거잭 포트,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터치패드부터 앞 모니터 작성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으로는 컵홀더 2개와 armrest 쪽으로도 1단과 이렇게 2단 방식으로 개폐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위쪽 보시면은 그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에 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앞좌석이 뒤로 많이 넘어왔음에도 자, legroom 남고요. 이 헤드룸도 편리하게 탑승 가능했었는데, 자, 잠시 B pillar 쪽 보여드리면은 B pillar 쪽에 에어 벤트가 있고요. 가운데 쪽에도 총 4존 에어 벤트로 빠른 쿨링과 히팅은 물론이고 개별 이렇게 독립공조 시스템부터 열선 시트와 armrest 쪽으로는 자, 수납 공간부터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위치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ISOFIX까지 돌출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열 좌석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위쪽에 있는 썬루프도 정상 작동되는 거 전부 다 검수 마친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지막 모델의 A6 콰트로 프리미엄 가솔린 차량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아우디 A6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 마지막 모델인 18년식 차량 살펴보셨는데 키로수도 짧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통풍 시트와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죠. 또한 보험 이력도 한 건에 70만 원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카히스토리까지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정말 저렴한 금액인 2,150만 원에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정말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